안녕. 오,
화보인 건가 봐.
대박. 안녕. 먼저 내가 먼저 구경하느라 너무 <laughs> 인사를 늦게 했는데. 대박. 아니 그 뭐지? <laughs> 내가 있잖아. 어, 자, 진짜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.
뭔데?
구경하면서.
고마워.
아, 뒤에, 아, 이거 주의할 점이 뒤에 초코를 발라놨어. 그래가지고 손이 너무 따뜻하면 초코가 뒤에 <laughs> 녹아서 범벅될 수 있으니까 조심히 먹고. 그래줘.
고마워.
고마워. 너무 귀엽다. 했어, 카페? 진짜?
어.
너무 귀여운데? 네? 이 털실을 뭐야? 왜 이렇게 귀여워? 이렇게 포토존이네?
이게 얼굴이 너 알려줘.
대박. 대박. 이 사진들, 여기 붙어있는 사진들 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<laughs> 사진들이야.
아, 진짜?
어, 완전 내 취향 사진들인데. 대박. 어. 어? <laughs> 너무 귀엽다. 여기 내 얼굴 있는 거 봤어? 너무 귀엽다. 어.
지금
진짜 다 내가 좋아하는 사진들이잖아. 아. <laughs> 슬금슬금 피했어.
마음에 드는 거 사인, 사인.
저, 아, 나 솔직히 너무 다 마음에 드는데. 음.
안 본 사람 같아.
너무 마음에 드는데.
언니 한숨만 장갑 낀 거 귀엽대.
진짜? 이게 귀여울 수 있나?
<laughs> 귀엽지 뭐.
<laughs> 이것도 귀여운 포인트가 되는 건가?
언니니까. 귀여워.
그래? 뭐야, 고마워. <laughs> 편지용 엽서? 나한테 쓰는 편지인가?
당연하지.
어, 맞아, 맞아.
아, 진짜? <laughs> 그렇겠지? 대박. 엽서 너무 예쁘다. 나 오늘 하, 하얀색으로 드레스 코드 맞춰 입은 건데 티 안 났구나.
너무 이뻐.
<laughs> 진짜?
나 알아차렸어.
아, 진짜? 너무 예쁘다. 나 솔직히 나 이날 찍었던 사진 너무 좋아해. 그 하얀색 미니 원피스? 미니 드레스 같은 거 입고 너무 마음에 들어. 어, 이거 진짜 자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회사 때 진짜 잤나? 아, 키가 크니까 이런 게 좋다. 나 지금 하나도 안 힘들어. 음.
말라고 하는 거 괜찮아?
<laughs> 맞아, 표정 다 달라. 아, 저기도 있구나.
응.
아, 여기 그 무대 그 영상도 있구나. 어, 이게 뭐지? 아. 아, 이건 애들이랑 찍은 거네.
그거 꾸며, 꾸며도 돼.
꾸며볼까?
응.
음.
자세가.
<laughs> 미, 미안.
그런 거 아니야.
<laughs> 내가 좀 평생 크게 살아와서.
혀 키워서.
<laughs>
어.
맞아, 무슨 아니 다 거기서 이렇게
어, 이거 내가 오늘 올린 커버 노래다.
맞아.
아, 그지?
맞아, 자정되자마자 딱 올린 거 그거야. 그 영상 맞아.
그지? 들었어, 다들?
다 들었어.
당연하지.
어때?
잘 어울려.
반응이 좀 늦네? <laughs> 대박. 이거 내 달력도 있어. 달력도 너무 예쁘다.
맞아, 맞아.
대박. 나, 이- 아, 근데 나, 음, 뭐 내가 내 자신을 안 좋아하진 않지만, 나 이날도 진짜 <laughs> 좋아한단 말이지. 다 좋지만, 뭐 이날도 좋아하는 날 중에 하나야. 대박.
언니 이거 해볼래?
어, 해도 돼?
어, 해도 돼.
얼마나 어려울려나?
옆에 펜 있어. 좋았어. 이거 완전 못 맞으면 굉장히 큰 이슈인데.
아, 아 근데 답 유출을 위해서 유출하면 안 되니까 답 알려주지 않을게.
그래.
아, 너무 쉽다. 이렇게. 응. 어, 이거 어렵다. 팬군에서 내가 한 멘트가 아닌 것도 있 어렵다. 어,
틀린다, 틀린다.
아니요.
어려웠지만 음, 맞춘 것 같아.
모른다 이제.
뒷면이 어려워.
어렵다 어렵다.
어? 어, 이거 되게 어렵다.
나 그거 틀렸어.
진짜? 아, 틀렸단 말이야?
그거 하나만 틀렸어.
어? 음. 어, 근데 나 하나 빼곤 다 맞춘 것 같아. 이건 답안지로 놔둬야겠다.
자신 있어? 자신 있어?
정답? 아, 자신 있을 것 같았어. 음. 안녕. 귀여워. 꼭 이렇게 귀엽다. 근데 지문에 그룹 내 최단신 <laughs> 뭐야? 나 알지? 그룹 내에선 최단신이지만 나 진짜 장신인 거 알지?
알지.
고마워. <laughs> 이건 답안지니까 내 답 보면 안 돼. 풀기 전까지.
어.
답안지라고 난 확신해. 어, 수학 과목? 오늘 이천이십오 년이니까. 어, 아, 됐, 저걸로 시작했네. 다 풀었습니다. 나 만점. <laughs> 어, 바로 채점한다. <laughs> 나 떨려. 바로 채점이야?
색연필도 있어.
색연필?
여기 여기 실장은 두개 틀렸나 봐.
아, 트, 트, 틀렸어?
뭐 틀렸어? 와! 언니 나 이제 실망인데?
어, 왜?
아, 나 이거 진짜 실망인데?
왜? 나 못 틀렸어? 문제가 뭔데?
팬콘 멘트?
팬콘에서 한 멘트.
어디 체크했어?
삼십 년 삼백 년.
어, 어, 삼백 년 같이 하기로 했잖아.
와, 진짜 실망이야. 와, 다 기억하는데 언니만.
아니, 언니.
삼백 년 삼천 년 아니었어? 어, 내가 왜 이렇게 소박하게 삼...
아니, 아예 너가 안 한 말이 있어.
아, 아, 그래? 잠실에서 만나요인가?
응.
그거 누가 했지?
음,
삼십 피엔래.
아니야, 나도 나도 했을걸? <laughs> 어, 이상한데?
오, 이거 어떻게 맞췄지?
<laughs> 그래. 아, 내가 나 그렇게 소박하게 말한 사람이 아닌데 팬콘 때 의외로 소박하게 삼십 년, 삼백 년 했구나. 좀 당황스럽네. <laughs> 어, 지각이다, 지각.
지각이다, 지각.
지각생이다. 그냥 나는 마이키한테 예시를 보여준 거야. 이렇게 나처럼 잘 안 보고 막 체크했다가는 틀릴 수 있, 어. <laughs> 있으니까 <laughs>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난 본보기를 준. 뒤에도 틀렸단 말이야?
그냥 좀 맞아.
나 몇 점이야?
팔 점.
어? 삼십 년, 삼백 년이었구나. 아, 근데 알지? 내 마음은 삼천 년, 삼만 년이어가지고 그래서 그, 그런 건가? 아, 이거 보름달 개수 맞힌 사람 있어? 없지? 어, 나 보름달 개수 몇 개 있었지? 여섯 개인가 봐.
맞아.
그지? 아, 고민했는데. 아, 아까워. 아까워. 어떡해? 괜찮아. 나처럼 틀리지 말고 잘 공부하고 만점 맞아줘. <laughs> 알겠지? 이건 답안지니까. 너무 귀엽다.
언니 저기 케이크.
다 봤으면 저쪽으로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
어, 뭐야. 아, 호칭, 호칭 맞춰서 다시 할까? 두 파트만. 뭐로 할까? 예진이?
예진이.
예진이? 예진이, 오케이, 오케이. 사랑하는부터. 오, 육, 칠, 팔.
사랑하는 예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
나 소원 빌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줘.
알겠어.
본다. 우, 고마워. 소원은 원래 말하면 안 되지만 슬쩍 스포하면, 여기서도 스포가? 아, 어쨌든 스포하면 여기 있는 모두가 돈 많이 벌고 건강한 한 해 되게 해달라고. <laughs> 짱이지? 원래 그게 최고야.
와.
진짜 오늘, 아니 오늘 눈이, 난 어제 눈 온다길래 좀 이쁜 흰 눈 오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비처럼 막 엄청 와가지고 당황했단 말이야. 근데 이 비 눈을 뚫고 축하해주러 와줘서 고마워. 나 진짜 어제, 어제 아니지, 오늘 열두 시부터 너무 행복해. <laughs> 진짜 고마워. 그리고 어쩜 이렇게 내 취향을 잘 알았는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진들에 좋아하는 색깔들에 너무 행복해. 진짜 진짜 고마워. 오늘 내 생일인데 내 생각만 할 거지?
음.
<laughs> 내 생각만 해야 돼. 좀 이기적일 순 있지만 어쩔 수 없어. 알겠지?
진짜 진짜.
너무 예쁘다. 음, 진짜 고마워. 음, 셀카를 찍어볼까? 이 털실의 의미는 뭐야, 근데?
언니 고양이야.
<laughs> 아, 그렇지. 나 또 고양이지. 그렇긴 해. 나 근데 나 말이 너무 많나? 근데 나 일부러 오늘 좀 멋내려고 리본으로. 아, 이건 티 났구나. <laughs> 이런, 이런 게 다 버블에 올라가는 거 알지? 나의 버블 제작 과정을 눈앞에서 보여주다니. 조금 창피하지만 힘들겠지? 여기 내가 말아야겠다. 원래 이쁜 사진을 찍기엔 많은 노력이 드는 법이야, 그치?
맞아.
어.
제대로. 마이키는 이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있어? 뭐야?
다.
아?
이예진이면 다.
아, 뭐 그렇겠지만은. <laughs> 그렇겠지만은. 나는 아, 근데 솔직히 나도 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원래 난 이날을 진짜 좋아했단 말이야? 이날도 좋아했는데 이날은 마이키들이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이날 나도 너무 좋고 근데 난 이날도 진짜 좋아. 마이키들이 이날도 진짜 좋아해줬어. 근데 또 이날도 진짜 포기할 수 없어. <laughs> 근데 아, 다 좋아 사실.
다 좋은 거 아니야?
<laughs> 다 너무 좋아. 내 생일이라니.
어,
감동이다.
어, 어.
아?
언니 런때 좋아. 서울이 좋아.
런때? 서울 때? 좋았어. 런 때는 아 근데 둘 다 앞머리 없을 때. <laughs> 아 근데 나 요새 앞머리 기르고 있어. 근데 살짝 자르는 게 어떠냐는 의견이 나오는 중이어서 <laughs> 고민 중이긴 한데 지금 열심히 기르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줘.
자르지 마, 자르지 마.
그래도 일단 길러놓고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으니까. 아, 그, 어 근데 조금 덧머랑 깐머랑 조금 그렇게 비율이 크게 차이 나진 않네? 근데 좀 느낌이 많이 다르지 않아? 그치? 덮었을 때는 좀 뭔가 더
귀여워.
귀여워. <laughs> 귀엽고 깠을 땐 좀 더 언니 같은 느낌이가 있어. 나는 나 원래 근데 무조건 깐머리 파였단 말이야. 근데 앞머리 내린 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없는 게 이제 살짝 조금 어색하더라고. 한 번?
오래 있어서 그래.
여기
여기 못한다.
아니야, 뗄 수 있어.
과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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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?
아, 아,
아, 역시
<laughs> 아, 누구야?
역시 역시.
현명하다.
그리고 헤어는 솔직히 음, 투톤은 내가 생각했던 투톤은 아니었어. <laughs> 아, 마음에 들었어. 나 너무 좋아했는데 조금 시간이 갈수록 색이 그 좀 그렇더라고. <laughs> 일단 그래서 후보를 두 개로 줄이고. 근데 투톤, 나 근데 금발로 투톤 했을 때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.
예뻤어.
아, 그래? 금발 투톤도 나쁘지 않아. 이번엔 노란. 네. 아, 그래도 누가 투톤에 투표 한번 해줬네. <laughs> 고마워. 아, 흑발이 많네. 나는 금발인데.
아, 아, 진짜 언니 뭘 안 나.
와, 와, 역시.
아, 컨셉? 아, 뭐야? 섹시 왜 하나밖에 없어?
나 혼자야, 나 혼자.
<laughs> 아, 그래? 어, 뭐야? 아, 조금 포진돼 있네. 아, 근데 이거는 살짝 섹시보다는 성숙에 가까운데 그래도 뭐 나는 두 개 붙여도 돼?
열 개 붙여도 돼.
왜냐면 나 완전 섹시인데 왜 알아봐주지 못하는 거야?
아니, 뭐.
나는 한국이나 일본 언니인데? 완전 나라가 다른데.
너무
토끼. 토끼?
토끼,
토끼?
강아지, 강아지,
고양이, 고양이.
강, 고양이?
강아지, 강아지.
떠냥이, 떠냥이.
강아지? 아, <laughs> 그럴까?
세 개 다 붙여줘, 세 개 다.
아, 근데 이 사진 좀 마음에 들긴 한다. 좀 귀엽잖아.
근데 토끼가 그거. 하지만 떠냥이지. 근데 토끼가 하지만 떠냥이 토끼인데.
일단, 일단 난 고양이야.
어.
와, 나, 나랑 다, 다 똑같은 거 맞지?
아, 근데 아무도, 근데 또 토끼일 때도 있지. 솔직히 나 강아지는
인정해.
인정해. 강아지 인정해.
인정해.
난 강아지야. 아, 근데 확실히 생각보다 마이키들이 고를 좋아해줘서 다행이다. <laughs> 좀 뭔가 그래도 투톤은 시도 다시 안 하는 걸로?
어, 좀 낫네. <laughs> 나 요새 런때 머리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좀 밝은 갈색에 그 특히 마이키랑 그리고 특히 신영이랑 휘연이가 좋아하는 그 초코 푸들머리 그거 너무 하고 싶은데 지금 투톤으로 인해 머리 친구들이 그 머리를 감당하기에 <laughs> 힘들 수도 있다고 해서 아직은 쉬고 있지만 나도 지금은 이 머리를 아주 원하고 있다는 거. 그리고 고양이, 토끼, 강아지? 뭐 강아지는 아직은 안 친하지만 인정하고 노력해볼게. <laughs> 그래도 토끼랑 고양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. 내가 그래서 원래 우리 언제였지? Athletic Girl인가 런 때 앨범에 스티커 그리는 거에도 활적토끼 그렸었단 말이야. 활척토끼? 좀 기다란. 어쨌든 토끼랑 고양이는 지금도 잘 하고 있으니까. 그리고 난 섹시하다는 것만 좀 알아줘. 오늘은 좀 러블리하게 입고 오긴 했어. 인정하는데 원래 본 모습은 조금 섹시에 가깝다는 것이야. 아무도 인정 안 하는 것 같지만 그렇다는 것이.
여기 안 봤어 이제.
이건 뭐야? 어? 어, 아 근데 말투 진짜 다들 잘 따라한다. 비슷해.
잘했어요.
좋았어. <laughs> 조심 조심.
아, 그거 아니야.
안 해.
제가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저길 가려서 그런 거야. 나와.
사진 찍었으니까 이따 와서 봐. 근데 음, 잘 나왔는지 모르겠네. 어? 볼 수 있구나.
우리 너무 잘
어.
너무 귀여워.
잘 나온 것 같긴 한데 이따가 와서 <laughs> 확인해줘. 진짜 찐막으로.
조심해봐.
오늘 진짜 진짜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. 오늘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 탄생일 축하해줘서 고맙고 내 생각 많이 해줘. 알겠지?
알겠어.
그리고 이 쿠키 꼭 먹어야 돼.
음.
뒷부분 초코 손에 많이 안 묻게 조심하고. 그리고 내 서이고사도 해야 돼. <laughs> 해줄 거지? <laughs> 그것도 해주고 예쁜데 스티커도 있으니까 확인해주고 투표도 꼭 해줘. 그리고 여기 공간 너무너무 이쁘니까 오늘 이쁜 곳에서 이쁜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어. 알겠지? 진짜 고마워.